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구 절, 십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압이 백성의 수의 총계를 왕에게 주었는데 이스라엘 안에는 칼을 뺀 용맹한 자 팔십만 명이 있었으며 유다 사람은 오십만 명이었더라. 다윗이 백성의 수를 센 뒤에 그의 마음이 그를 찌름으로 다윗이 주께 아뢰되 내가 행한 일로 크게 죄를 지었나이다. 오 주여, 이제 간청하옵나니 주의 종의 불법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어리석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이어서 십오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에 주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이스라엘 위에 역병을 보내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백성 중에서 칠만 명이 죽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의 인구조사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서 다윗은 인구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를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역병이라는 큰 재앙을 내리십니다. 이 역병으로 인해서 칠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한꺼번에 죽습니다. 칠만의 장례가 하루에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온 나라가 가족을 잃어버린 곡소리로 가득했습니다. 다윗은 그저 인구조사를 했을 뿐인데 왜 이런 재앙을 맞게 되었을까요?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인구조사 자체가 잘못된 것일까요? 성경을 보니까 인구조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백성들의 인구조사를 지시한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으로 보아서 인구조사 자체가 하나님 앞에 죄는 아닙니다. 거기에는 무언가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왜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 앞에 죄가 되었을까요? 이것은 인구조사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인구조사를 했던 다윗의 마음과 의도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단서를 우리는 구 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 절에서 다윗의 장수 요압이 백성의 숫자를 보고하는데 군인들의 숫자와 유다 지파의 숫자가 보고됩니다. 요압 장군이 다윗에게 인구를 보고할 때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군사들의 숫자와 또 다윗의 출신 지파인 유다 지파의 수, 그러니까 다윗에게 정치 세력이 될 수 있는 숫자가 보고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여기서 지금 다윗의 관심이 무엇인지, 다윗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왜 군사의 숫자와 유다 지파의 숫자를 헤아렸을까요? 지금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도 아니었죠. 지금 다윗의 마음에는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가가 있었습니다. 지금 나를 지지해줄 정치 세력이 얼마나 되는가? 그리고 지금 나의 힘이 어떠한가? 내가 가진 군사력은 얼마인가? 지금 다윗의 마음에는 이런 생각들로 가득했습니다. 그렇게 자기의 정치 세력과 자기의 군사력을 조사해서 그것을 대내외적으로 가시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자기의 힘을 드러내므로 내부적으로는 쿠데타의 위험성을 막고 또 외부적으로는 이웃 나라들의 침입을 막으려 했던 것이 바로 인구조사를 실시했던 다윗의 의도였습니다. 마치 북한이 자기 힘을 가시하기 위해서 군사 열병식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성도님들, 여기서 다윗이 결정적으로 잘못한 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다윗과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징계와 재앙을 맞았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다윗이 무엇을 믿고 의지하는가의 문제였습니다. 지금 다윗이 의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자기 군대와 자기 정치 세력이었습니다. 손에 칼과 창과 방패를 들고 나아가서 자기를 위해 싸워줄 그 병사들의 숫자와 혈연적으로 정치적으로 자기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그 유다 지파의 숫자가 다윗의 마음 중심에 있었습니다. 지금 다윗이 의지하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다윗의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지금 다윗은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자신의 병사들, 그리고 자기를 지지해주는 정치 세력들, 오직 그것만이 나를 지켜주고 나를 살려줄 것이라고 믿고 오직 그것들의 숫자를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다윗이 예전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정말 과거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이길 수 없었던 골리앗과의 전투를 앞두고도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갔습니다. 사울의 손에 붙잡혀 죽을 뻔한 그 위기 속에서도 다윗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입에서 나오는 찬송은 언제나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찬송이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의 힘이 되시는 주여, 내가 주를 사랑하리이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구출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신뢰할 나의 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로다. 이렇게 다윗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인생이 어렵고 힘들었던 위기 상황들을 모두 헤쳐왔던 다윗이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그 어떤 무엇보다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젠가부터 다윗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마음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쥐어지다 보니까 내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더 마음이 가게 되고 그것들이 나의 삶을 지켜줄 것이라고 착각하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께 여쭈고 싶습니다. 지금 성도님들은 무엇을 더 의지하고 계십니까? 성도님들은 정말 지금 더 무엇을 의지하고 계신가요? 눈에 보이는 나의 돈, 학벌, 직업, 나의 능력, 나의 통장 잔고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창조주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계신가요? 성도님들은 무엇을 더 의지하고 계십니까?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을 하루아침에 데려가셨을까요? 다윗의 마음에 그 백성들의 숫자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그 백성들의 숫자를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당장 보이는 그 백성들의 숫자를 다윗이 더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당장 보이는 내 통장 잔고에 기록된 그 숫자를 더 의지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내 눈에 보이는 성적표에 기록된 그 숫자를 더 의지합니다. 다윗에게도 그 백성들의 숫자가 더 중요했습니다. 특별히 칼을 들 수 있는 그 병사들의 숫자와 자기 출신 지파인 유다 백성의 숫자가 다윗에게는 너무나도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보다 숫자를 좋아했고 하나님보다 그 숫자를 더 의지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다윗이 의지하고 집착했던 그 모든 숫자를 거두어 가신 겁니다. 그래서 칠만이나 되는 백성들을 하루아침에 거두어 가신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무엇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보다 내 능력, 하나님보다 나의 스펙, 하나님보다 나의 인기, 하나님보다 나의 물질, 하물며 하나님보다 나의 가족을 의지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지하는 그 무언가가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오늘 그것을 거두어 갈 수도 있다는 것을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혹시 오늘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삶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무언가가 있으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나의 삶 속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무엇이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 자신이 가장 의지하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가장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 나눔을 마칩니다.